안녕하세요. 에펠짱TV 임소장입니다. 오늘은 모텔을 팔거나 사거나 또는 중개할 때 유용한 모텔 밴드를 하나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밴드에서 모텔 왕으로 검색하시면 모텔, 호텔, 숙박업 현업에 종사하고 계신 모텔 사장님들과 예비 사장님들이 대거 가입해 계신 밴드가 되겠습니다. 대구, 경북, 부산, 경남의 모텔 매물을 전시해 두었습니다. 국내에서는 모텔 숙박업 분야에서 접속률이 가장 높은 밴드입니다. 현재 모텔, 호텔을 운영하고 계신 사장님들과 창업을 생각하시는 예비 사장님들께서 많이 가입하셔서 활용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입니다. 모텔이라고 하면 특수한 사람들만 취급하는 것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전혀 그렇지가 않습니다. 모텔은 더 이상 인허가가 나지 않고 낙후된 지역의 재개발, 철거 등으로 그 개체수가 점점 줄면서 희소가치가 높아지고 있는 틈새 부동산이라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기존의 숙박업에 대한 경험이 전혀 없던 저도 작년에 모텔을 매수해서 직접 현장에 투입하고 자재를 구입하며 발품을 팔아서 반셀프 리모델링의 경험이 있습니다. 못 하나 제대로 박아본 적이 없던 제가 폼과 실리콘도 쏴보고 몰탈 방수, 매지 넣기, 전동 드릴 사용 등을 통해서 리모델링의 기본적인 현장 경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러한 경험으로 자신감도 생기고 제가 중개 활동을 하면서 고객 컨설팅을 하는데 정말 많은 도움이 되는 것은 물론입니다. 앞으로 밴드와 함께 유튜브 활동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